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북한이 러시아에게 그런 거 얘기하지 말라면서요?
음. 아, 그런 거 아니야? 아, 나는 진짜 그런 것 같아. 이 시대적인 흐름을 조금 잘못하고 태어난 세대가 삼십 대이지 않을까? 이십 대, 삼십 대?
바로 앞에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 대한민국의 평균 연봉이 얼마예요?
사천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맞아, 맞아. 어, 맞아. 대기업이 아니고서는. 내가 찾아보니까 삼백삼십삼만 원 정도를 받는데, 얼마 전에 어떤 남성분한테 의뢰 전화가 왔어. 요즘 남성분들 중에서 가끔 그런 분들 있잖아요. 결혼정보회사에 전화해가지고 저는 몇 등급입니까? <laughs> 진짜 이런 전화도 되게 많이 오고 있거든. 근데 그분이 그러는 거야. 본인의 이제 연봉부터 얘기를 하는 거야. 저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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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입니다. 어, 저는 한 몇 등급 정도 할까요? 이렇게 해서 물어, 연락이 왔었었는데, 그분이 이제 그래요. 제가 월급을 한 삼백 정도를 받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질문이 들어가는 거지. 자가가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없는 사람이 훨씬 많지 않나?
그죠? 삼백 받는 사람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충분히 살죠.
충분히 살아요. 혼자서 충분히 살 수 있어. 그럼 결혼을 해서 둘이 살 수 있어요?
뭐 여차저차 하면 살 수 있겠죠?
<laughs> 여자, 여자. 음, 아주 그냥 쥐어짜고, 만약에 내가 삼백이라는 월급을 받고 있는데 이 삼백이라는 월급을 가지고 내가 만약에 지방 소도시에서 살아. 충분히 살 수 있어. 근데 이 삼백을 가지고 결혼을 해서 대도시에서 살 수 있을까? 힘들겠죠. <laughs> 솔직히 힘들어. 나 혼자는 살 수 있어. 뭐 큰 거 바라는 거 아닌 거잖아요. 가끔 사고 싶으면 뭐 게임 뭐 아이템 뭐 이런 거 다 구매하고 뭐 맛있는 거 그냥 술 한 잔씩 먹고 살 수 있어. 근데 둘이서 대도시에서 살아가는 건 솔직히 무리가 있어. 집이 없는 상황이라면. 그러면 집이 있는 상황이야. 내가 월급을 삼백을 받으면서 둘이서 살 수 있어. 우리가 뭐 사치 안 부리고 둘이 뭐 열심히 뭐 이렇게 하면은 살 수는 있지만, 이런 경우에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의도치 않은, 내가 계획하지 않은 딩크족이 돼버리는 거야.
트렌디하네.
<laughs> 그래요? 집이 있으니까 결혼해서 살아갈 수는 있지만, 아, 또 이렇게 말하기도 그렇다. 삼백 갖고 살아가는 거 문제가 있으면 솔직히 안 되겠나, 안 되는 건데. 못 살아가면.
그쵸, 문제가 있어요. 이거 윤석열 정부한테 한마디.
그죠? 음. 집이 있는 상태에서 삼백 가지고 살아가는 데는 문제는 없어. 집이 있으니까. 다음, 아이를 낳았어. 셋이 되는 거지. 요즘에 그거 알아요? 유모차 가격이 삼십만 원부터 삼천만 원까지 있대.
근데 삼십만 원짜리는 살 수 없대요. 제 동생도 일찍 결혼했는데요.
라고. 음, 음.
이백 몇십만 원짜리 샀어요, 얼마 전에. 왜 이렇게 비싸냐 이랬더니 형, 요즘에 이게 기본이야.
그러면 삼백만 원 갖고 있는 사, 살고 있는 사람이 자기 월급 다 갖다 붓는 거네, 유모차 하나 살려고. 이게 참 요즘에 이게 참 슬픈 현실인데 어쩔 수가 없어. 이게 예전에는요, 삼백이라는 돈이 예를 들어 잠실의 주공 아파트 있잖아요. 삼천만 원이면 샀었어. 아, 옛날 얘기는 하다.
너무 옛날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렇게 옛날은 아니야.
물가가 지금 무섭게 오르고 있잖아요. 근데 물가가 오르는 속도보다 집값이 오르는 속도가 훨씬 더 빨랐어. 이게 집값이 오르면서부터 이 삼백만 원이 시소권이 이 물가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야. 예전에 내가 잠실 주공 아파트 삼천만 원 주고 샀었어. 근데 이 삼천만 원짜리 집이 삼억이 됐고 어느 날 이 집이 십억이 됐고 어느 날 지금 이십팔억? 삼십억? 그러면은 거기에 비해서 그럼 물가가 또 그만큼 올랐어? 월급 내가 보기에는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 차이가 없어. 그거 알아요? 결혼정보회사 가입비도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 그냥 오르, 오르고 있는 거는 물가하고 집값만 <laughs> 오르고 있는 거네. 그것도 서울만. 이러니 삼백만 원을 받는 사람들이 내가 결혼을 해가지고 무슨 꿈, 이게 너무 어려워지는 거야. 이게 사회적으로 자꾸만 밀리고 밀리고 밀릴 수밖에 없는 거야. 요즘 젊은 사람들이 난 너무 안 된 거야. 요즘에 신입들 뽑잖아요. 그러면 스펙들이 말도 못한대. 아, 이런 사람들이 왜 우리 회사에 와? 이럴 정도로 사람들이 그렇게 열심히 살고 열심히 공부하고, 그래서 그들이 들어간 게 연봉 삼천육백, 사천을 받으면서 내가 결혼을 해야 돼 말아야 돼, 나는 누구를 만나지, 이러고 있는 거다라는 거지.
와, 근데 진짜 투자 대비 이익률이 너무 안 좋다.
아. 어. <laughs> 이제 이런 변화가 결혼시장에서 또 어떤 변화를 안겨주냐. 예전에는 남성분들이 책임을 지는 결혼을 했어. 내가 가장이야. 우리 가족들 내가 먹여 살릴 거야. 책임을 지는 결혼을 했었더라면 지금은 내가 열심히 살면 뭐해. 한계치가 있잖아. 요즘에는 이제 서로 내가 책임지는 결혼이 아니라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결혼, 이런 식으로다가 결혼의 트렌드가 조금 바뀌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생각해보면 그랬던 것 같아요.
응.
저 어릴 때는 아빠 얼굴 보기가 힘들었어요.
맞아요. 월 삼백만 원이란 돈이 절대 결코 적은 돈은 아니야. 삼백만 원 가지고 충분히 살 수 있어. 내가 삼백만 원 벌어? 그러면 여자 쪽에서는 이백만 원 벌어. 우리가 월수입이 오백만 원이 돼. 오백만 원 절대 적은 돈 아니에요. 오백만 원이면 우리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살아갈 수 있어. 살아갈 수 있는데 나는 내가 내 퀄리티를 너무 높이고 싶은 거고 나의 삶의 질을 너무나 높이고 싶은 거야. 남들이 보니까 해외여행 가. 애들 방학 때 나도 해외여행 한번 나가고 싶어. 어, 누가 무슨 좋은 차 타고 다녀. 어, 나도 좋은 차 한 대 뽑고 싶어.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삶이 너무나 힘들어지는 거고 내가 너무 어려운 거지. 솔직히 따지고 보면 내가 무슨 밥을 못 먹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잠잘 곳이 없는 것도 아니고 지하철 버스 얼마나 편해. 근데 사람들이 너무나 바라는 게 많다 보니까 주위에 보여지는 것들이 너무나 좋으니까 사람들이 막 어, 나는 왜 이렇게 못 살지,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진짜 힘든 거는 잠 못 자고 밥 못 먹고 하는 게 정말 힘든 거지. 그게 절대 힘든 게 아닌 거거든.
근데 그러면 욕심을 좀 버리면 되잖아요.
욕심 버리면 되지.
근데 왜 안 버리는 거예요?
욕심, 솔직히 여기서 사람들이 막 이러잖아. 욕심을 왜 여자들이 뭐 바래요라고는 하지만 남자들도 욕심 안 버려요. 그리고 여성분들도 안 내려놔요. 서로가 되게 이기적이야. 누리려고 결혼들을 하는 거야. 나는 혼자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결혼하는 순간 내 삶의 질이 확 떨어져? 결혼 안 해요. 이거는 남자가 여자가 똑같아요.
근데 그러면 내 능력을 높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결혼들을 안 하잖아. 조금만 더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맞네, 나도 안 하고 있네.
어. 어느 정도 돈을 조금 모아놓고 난 다음에 저는 그때쯤 결혼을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게 없으니까.
근데 이렇게 생각하니까 월 삼백만 원이라는 게 문제가 아닌 것 같네요.
음. 그렇지. 이거는 문제가 아니지. 다들 그런 데잖아. 연애 결혼하려고 외부 시장에서 뭐 남자친구랑 만나다가 여자는 나이가 차고 남자는 조금만 더 기다려, 조금만 더 기다려라고 하는데 한 오 년을 기다렸는데 똑같아. <laughs> 나는 근데 결혼을 해야 돼. 오 년 동안 내가 이 사람하고 연애를 하면서 내 나이가 지금 서른 살, 서른넷이 됐어. 근데 남자는 그냥 무작정 기다려만 달래. 어떤 여자가 기다리겠어? 참 이게 어렵다. 음. 예전에는 그냥 했었는데 좀 조건만 맞아도 진짜 했었었거든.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고 난 다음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
오, 타이밍.
아, 그치? 구독, 좋아요 눌러주면 장가갈 수 있어요. <laughs>